남영동 전설의 고깃집 초원이 강남에 상륙했다. 비주얼부터 압도적인 등심 주물럭과 우설구이가 강점인 초원. 평소 우설을 잘 못 먹는 사람도 입문하기 좋은 얇은 슬라이스 우설이 있으니 도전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서걱한 식감보다 쫄깃한 식감에 가까워서 저도 부담없이 맛있게 먹었네요. 이날 아쉬워서 두꺼운 우설도 먹어봤는데 왜 두꺼운 게 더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네요. 고기는 직원분이 구워주시는데 굽는 스킬에 따라 확실히 고기 맛에 차이가 있긴 합니다. 등심주물럭은 추천해주신 대로 레몬즙을 짠 파채와 곁들여 먹는 게 가장 맛있었고 새콤하면서도 고기 본연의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이쯤에서 삼토리 하이볼 주문! 후식은 보통 멸치국수와 볶음밥을 많이들 드신다고 하는데 맛은 있었으나 어디선가 먹어본 맛이었고 오히려 양지탕이 육개장 베이스에 순대머릿고기를 합쳐놓은 맛이랄까? 건더기도 푸짐하니 술안주로도 좋을 것 같네요. 아, 여기 오이소박이국수도 특색있고 시원하니 마무리 후식으로 꼭 드셔보세요.
오이 한번 들어줘. 오이, 오이, 오이.
생특양과 대창도 양념에 여러 번 묻혀 반복해서 구워주는데 굽는 시간은 좀 걸리지만 유명 브랜드 대창집보다 훨씬 만족스러웠습니다. 오히려 가격이 더 착해서 앞으로 특양구이 생각날 때 여기로 올 것 같네요. 메뉴 라인업이 탄탄하고 선택지도 넓어서 외식하기도 좋고 소주 한잔 먹으러 오기에도 좋은 곳입니다.